취준생 브리핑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좀 드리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채용이 어떻게 되는지 많은 분들이 영상이나 글을 올리시더라고요. 또 강의를 많이 하시는데 예전에는 저를 이런 분야에 많이 불러줬는데 아, 올해는 <laughs> 좀 안 불러줍니다. 아마 제가 뭐 관련된 책이나 뭐 글들을 안 남기고 또 요즘 방송에 안 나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어, 유튜브로 여러분들한테 어, 이천이십삼 년 대기업, 공기업, 중견, 중소기업별로 한번 채용 트렌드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가장 관심 있는 건 역시 대기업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취업을 준비하려고 이제 뛰어들려고 보는데 어, 이상한 게 나왔어요. 웬 뜬금없는 구조조정 소식입니다. 지금 특히 구조조정의 문제는요, 삼공사공까지 내려온 부분에 요번에, 어, 뉴스에서 헤드라인으로 달았는데, 일반적으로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럴 때 이외에는요, 사실은 이제 한 오십 정도 넘어서 이제 기업에서 약간 명예퇴직을 권유해서 희망퇴직을 받아서 구조조정을 한 것처럼 이렇게 나가는 사례들은 그래도 꽤 간간이 있었는데, 이렇게 젊은 삼공사공까지 내려오는 경우는 사실 실제로 저도 많이 본 적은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반대로 알아야 될 거는요, 내가 직장에 들어갔을 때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에 들어갔을 때 어? 잠깐만, 한 십 년도 못 다닐 수 있어? 이거 한번 고민해 봐야 돼요. 대기업을 다니는 분들 중에 저한테 이제 취업 컨설팅을 받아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연락을 하고 지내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합니다. 코치님, 근데 저희 회사 되게 좋은데 사십 대, 오십 대가 잘 없어요. 어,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보통 기업들은요, 처음에 들어갈 때는 졸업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올라가는 것 같지만 일정 부분 올라가면 뭐 성과라던가 아니면 뭐 정치라고 하죠. 이런 뭐 줄이 있다거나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작용을 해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같이 입사한 동기가 삼십 명이면 다 같이 올라가는 건 아닌 구조죠. 자, 물론 본인이 여러 상황 속에서 뭐 다른 길을 찾는, 찾던가 아니면은 경력 경로를 바꾸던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개인이 그때그때 판단을 하는 건데, 일단은 삼공사공까지 떨어졌다. 자, 이걸 한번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등장한 단어인데 제가 한번 구글에다 삼공사공 구조조정해서 한번 지난 일주일에 어떤 기사가 있는지 봤는데 그냥 주르르르 나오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어, 이 팔십이 년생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팔십이 년생이면 이제 나이 마흔이에요. 사십 대한테 어떻게 보면 가혹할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기회일 수도 있어요. 자, 이럴 때 본인이 쌓아놓은 여러 가지 자본, 여기서 말하는 건 자본은 돈이 아닙니다. 여러 가지 나를 지원해 줄 수 있는 자본이 있다면 사실 뭐 회사랑 빠빠이 하고 뭐 월급에 고마움 잊어도 내가 직장에서 받던 거 이상으로 갈 수 있다? 아, 뭐 그런 문제 없죠. 하지만 직장에서의 삶을 기반으로 내가 어느 정도 세팅이 되어 있다면 어, 나가라는 소리 들으면 정말 쉽지 않죠. 생계 확 위협이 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이런 거는 한번 저희가 계속해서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도 아, 아셔야 되는 거는요, 아무리 위기가 와도 신규 채용합니다. 옛날에 제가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기업들이 사람이 없, 일단은 사람 안 뽑아요. 예, 사람 안 뽑고 있는 인력으로 줄여가면서 아이엠에프 이후에 한번 해봤더니 정말 과장, 차장들이 그냥 주임 대리처럼 일하는 상황이 발생해 버렸거든요. 예, 그래서 신입사원을 기본적으로 조금씩이라도 뽑아서 회사에 계속해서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된다는 게 이제 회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려워도 뽑기는 하는데 이럴 때 들어가면 좀 뒤숭숭하겠죠. 같이 들어간 사람들 별로 없을 것이고요. 자, 이 부분 생각을 하셔서 음, 대기업 취업을 준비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코로나십구 경량기가 이제 어느 정도 끝났죠. 엔데믹 저는 갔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는요, 지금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 이 격차가 되게 커요. 제가 뭐 굳이 또 뭐 지방대랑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또 싫어하는 분들도 있는데 뭐 현실적인 걸 얘기를 드릴게요. 뭐가 문제냐면요, 보통 대학 교육에서 학교에서 수업하는 것만 따라가는 거 가지고는 취업할 수 없어요. 같이 입학을 해서 사 학년 때까지 갈 주변의 친구들과 팀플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과제도 하고 수업도 같이 듣잖아요. 이 친구들과 비교과 활동, 뭐 공대 같은 경우는 캡스톤 디자인 수업, 뭐 이렇게 일 년의 대학 시절 동안 이어지는 쭉 스펙을 같이 쫙 쌓으면서 협업 작업이나 같이 뭔가 했던 경험들이 있어야지 뭐 선배도 있고 후배도 있고 교수님도 알고 이러면서 만들어진 게 취업을 위한 보유 역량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기회들을 대부분 박탈당했죠. 자, 그런데 여기서도 학교마다 차이가 있어요. 자, 이러면 안 돼 해가지고 과감하게 수업을 학생들 오라고 해서 한 학교들은 괜찮은데 아직도 꽁꽁 싸매고요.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일 학기에도 아직도 뭐 blended learning이나 비대면으로 하겠다는 대학들 아직도 있어요. 이거 전 제가 이런 말하면 그런데 정말 한심한 행동이거든요. 이미 이번에 우리는 알았어요. 매체 교육으로 학생들이 실제 대면 수업을 대체할 수 없다는 걸 우리가 이번에 알게 됐어요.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 교육공학 하시는 분들도 이거 반론 못 제기합니다. 제가 멘토링을 진행을 하는데 학생들이요, 당연히 비대면으로 하면 뭐 이동하면서 참여하는 학생들이 반 이상이에요. 뭐가 됩니까 이게. 자, 이런 뭐, 아, 예, 제가 또 다, 월, 다시 본론으로 들어올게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의 격차가 나다 보니까 대기업에서도 이런 게 보이잖아요. 채용할 때 그런 거 다 보고 뽑습니다. 내가 코로나십구 시기에 움츠렸었기 때문에 뭐 경험이 부족하지만, 자, 이거 핑계 안 통해요. 자, 이 부분 생각을 하셔갖고 취업 준비를 하셔라. 여기까지 제가 딱 얘기를 드릴게요. 자, 그리고 대기업은 어쨌든 내년에 경기가 안 좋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봐도 그래요. 내년 상반기 정도에 위기가 꽤 오는데 우리는 모를 거예요. 나중에 몇 년 뒤에 이렇게 지나보면 야, 저게 위기였네 할 위기가 올 거라고 저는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럴 때 채용이 줄어들거나 필수 인원만 뽑는 거는 당연해요. 자, 그래서 이 부분 생각을 하셔가지고요. 내가 만약에 지금 구직시장에 나갔을 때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가는 한번 가늠해 보시고 부족한 건 빨리빨리 채워나가시는 전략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대기업을 좀 마무리하겠고요. 공기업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지금 제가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공기업 막 영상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깜짝 놀랐는데 제가 정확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청년을 뽑는 고용 의무제도가 있어요. 이게 법률로 정해져 있는데, 그러니까 퇴직, 자연 퇴직자가 있거든요. 이 발생한 부분에 채용을 할 때 기본적으로 정원의 삼 퍼센트까지는요, 청년 미취업자를 뽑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이게 법적으로 아예 규제, 이게 되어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 자료가 지금 최신의 자료인데 이행 다 안 한 공기업도 무려 육십 개나 돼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계속 개선이 되고 있는데, 이 법제도가 이천이십삼 년도 유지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연 발생하는 고-, 이 공기업의 퇴직자 수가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베이비 부머 끄트머리에 있는 분들 조금 남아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정규직을 채용하는 공기업의 채용 인원은 크게 감소하지 않을 것이다. 자, 이걸 얘기를 드리겠고요. 근데 하나 지금 나온 게 있어요. 어, 지금 한 이틀 전에 기획재정부에서, 어, 나온 게 있는데, 공운법이라는 걸 지금 국무회의에서 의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뭐 쉽게 얘기하면요, 처-, 지금 총 공기업의 개수가 백삼십 개거든요. 이 중앙, 이 정부의 산하에 있는. 자, 이거를 팔십팔 개로 이제 감소를 시키겠다. 그리고 공공의료 분야는 아직 코로나가 안 끝났기 때문에 여기를 제외하고 나머지 뭐 초과근무나 파견수당이나 총 인건비를 제한하고 이걸 경평에 반영하는 점수를 올리겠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뭐예요? 기본적으로 비정규직이나 단기 채용이나 정규직을 꼭 뽑아야 하는 법률적으로 이 있는 인원수를 제외한 나머지 채용은 확실히 줄일 가능성이 있겠죠. 아니, 기존에 있는 직원들 월급을 덜 줄 수는 없잖아요. 우리나라는 급여를 뭐 동결은 있어도 깎진 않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에서 우리가 조금 잘 보시면은요, 정규직 채용에는 큰 변화는 없을 텐데, 일단, 어, 나머지 우리가 디딤돌로 브릿지로 생각하는 인턴이나 비정규직이나 뭐 대체 채용이나 단기 채용 같은 경우는 확실히 줄어들 것이다. 그냥 이렇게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견기업은요, 사실 지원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내, 제가 만약에 중견기업을 운영하는 이 만약에 사업주라면 잘 찾아보면은 정책자금이나 시지원, 지방자치장 정부의 지원 이런 게 되게 많기 때문에 직원을 선발했을 때 인턴부터 채용하고 한 일, 이 년까지는요, 어느 정도 인건비를 조금 보조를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매칭 펀드 해가지고 뭐 목돈 만들어주고 이런 게 걸려 있다 보니까 그거 채우려고 안 그만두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지원을 많이 받거나 받는 상황에 놓이거나, 자, 요런 쪽에 많기 때문에 중견기업들이 이거를 베이스로 하는 채용들은 꽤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안 하는 기업들은 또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한번 좀 찾아보시면 좋겠는데, 지금 청년 수도 줄어들고요. 코로나가 지금 끝나면서 졸업을 하려고 보니까 뭐 전과를 하고 부전공, 뭐 복수전공 뭐 늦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졸업을 전반적으로 조금 늦추는 이런 트렌드들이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청년들이요, 또 수도권, 서울, 대기업, 공기업, 아니면은 내가 조금 더 이 어차피 코로나도 끝났는데 더 싸크 취업을 하겠다, 뭐 그렇게 급한 게 없다 보니까, 자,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요즘에 유튜브 같은데 이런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이 어떻다라는 건 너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채용 공고를 올렸을 때 지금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는 거의 뭐 지원자가 없는 곳도 많아요. 제가 지방에 있는 이 상공회의소에 인사 실무 담당자들 교육을 하러 좀 다니는 걸 하는데요. 그 인사 담당자들도 저 이제 막 실무자로서 막 되게 되게 파이팅 넘치는 분들이죠. 이제 고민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회사 그래도 대기업에 일 차 협력이고 나, 이름 인지도 있고 급여 많이 주는데 지원자가 없어요. <laughs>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요즘 이브이피를 올리는 방법 같은 것들을 좀 많이 팁으로 주고 하는데, 일단은 사실상 여러분들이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에 취업하겠다고 지금 마음을 먹으시면은요, 오래 일할 것으로 조금만 그래도 믿어준다면 바로 뽑아줍니다. 사실상 완전 고용 상태라고 보셔도 돼요. 자, 근데 워낙 잘 관두죠. 믿음이 안 가죠. 회사 입장에서도요, 잠깐 뭐 들어왔다가 나가도 그 돈이 다 나, 줘야 되는 인건비가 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그냥 가만히 돈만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아무리 사람이 없고 회사가 작아도요, 진짜 아무나 뽑진 않습니다. 자, 그 대신에 믿음이 간다? 그럼 진짜 확실하게 뽑아주는 분위기는 맞아요. 자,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한 대기업을 얘기를 드리자면 올해 채용한 거 보니까 신입사원보다 삼 년 차 경력직을 더 많이 뽑았더라고요, 숫자로 보니까. 자, 이런 회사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을 브릿지 삼아서 경력직 대기업을 좀 노리는 이렇게 조금 그래도 스마트한 학생들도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은요, 내가 대학에서 가지고 있는 스펙을 당장 어떻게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없다면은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코로나십구 좀 경랑기를 거치면서 우리 대학생들이 많이 인식이 변화했죠. 또 그리고 뭐 플랫폼 노동이나 아니면 단기 일자리를 하더라도 정규직 일자리에서 주는 만큼 수준의 급여를 벌 수 있는 것도 많기 때문에 좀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자, 그래도 경력을 시작하는 일 년 차가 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생각을 하시면서 이천이십삼 년 어, 채용 트렌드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콘텐츠 여기까지고요. 또 제가 요즘 브이로그를 좀 찍으려고 많이 하고 있는데 또 계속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 될 때마다 콘텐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력변화 전문가 신현종이었습니다.